자, 이어서 이제 수능 문제를 하나 잡으러 가죠. 네. 확률과 통계 문제를 이렇게 미리 받아놨습니다. 네, 확률과 통계 문제를, 아이고, 자, 수능 이제 한 세트로 돼 있거든요. 수능 세트로 돼 있고 공통 이제 문제 다 지나가고 나면 확률과 통계가 나오는데 확률로 검색해서 들어갑시다. 검색해라. 자, 검색. 네, 여기부터 확률과 통계 문제네요. 자, 여러분들은 뭐 다시 받을 필요는 없어요. 문제들이 단순하니까. 자, 1번 문제 전개식인데, 자, 전개식은 이거를 건드리면 확률과 통계적인 어떤 이론, 선택의 문제, 그러니까 경우의 속에 선택하는 문제가 들어가니까 요거는 선행학습 걸릴 것 같아요. 네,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문제는 볼까요? 1, 2, 3, 4, 5 중에 중복을 허락해서 4개를 택해서, 자, 중복을 허락한다는 개념 자체는 국어적으로 그냥, 네, 이건 선행학습 상관없이요. 이거 중복 순열 같은데, 네, 그 중복 순열이라는 개념 나중에 이제 확률과 통계를 여러분들이 2, 3학년 때 배우시면 되고, 자, 그건 내가 말 안 한 걸로 하고, 자, 그러니까 이 중에 4개를 중복 허용해서 고르는 거예요. 1 골랐다가 또 다시 1 집어넣고 또 골랐다가 어떤 통에다가 1, 2, 3, 4, 5, 0 만들어 놓고 1 골랐어요. 그 1을 다시 집어넣고 또 골랐어. 또 1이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3이 나올 수 있는 거고, 뭐 이렇게 4개를 선택하면 4자리 숫자가 나오겠죠. 네, 이거 되게 그런 거랑 비슷하네요. 구글 입사 면접 문제 약간 그런 느낌이 있네요. 자, 우리는 확률과 통계의 이론을 사용하지 않고 이제 하는 겁니다. 그러면 자, 1, 2, 3, 4, 5를 중에 4개를 막 무작위로 선택할 건데, 자, 이 중에서 4자리 자연수가 여러 개가 만들어질 건데 그 중에 4000 이상인 홀수의 개수랍니다. 자, 그러면 사실은 원래는 이론적으로는 이것들로 가능한 모든 경우의 수 중에 4000이 넘는 중에 홀수를 이제 가려내는 식으로 이제 접근하는데, 자, 그러면 선행학습법에 걸리는 거죠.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 자, 보세요. 한 1억 번 정도 돌리죠. 한 1억 번 정도 하다 보면은 얘들 가지고 만들어지는 어떤 4000 이상의 어떤 숫자들이 나올 거고요. 네, 그 중에 홀수가 나오면 우리가 어떤 배열에다가 집어넣을 거예요. 배열에다 집어넣는데, 네. 그래서 계속 한 1억 번 정도 하다 보면 아마 숫자 겨우 5개 중에 4개 만드는 거니까 모든 경우가 다 걸려 나오지 않을까. 네, 이렇게 가정하고 한번 가볼게요. 자, 오늘 이제 이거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자바스크립트의 기본, 그리고 뭐 알고리즘이나 그 다음에 여러 가지에 대해서 이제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실용적인 앱보다는 조금 프로그래밍 이론을 좀 배우는 시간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다라고 이제 계획을 이렇게 세웠는데, 계획을 코드에다가 좀 옮겨 놓고 다음 강으로 넘어갈게요. 아이고, 아이고. 자, 그러면 어떻게 한다? 자, 요 주석 같은 건 칠 필요가 굳이 없는데, 계획을 세울게요. 일단은 조건을 먼저 설정하죠. 조건이 우리가 바탕이 되는 array가 바탕이 되는 resources 할까요? resources 합시다. resources가 1, 2, 3, 4, 5였죠. 5였습니다. 이거 근데 여러분들 그 혹시 저기 뭐지? 그 파이썬 배운 사람들은 이거 뭐 range 함수 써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거로 해본 사람 있죠. 그러면 자, 그것도 요렇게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얘를 그러면 주석할게요. resources는 어떻게 하냐면, 아, 이게 근데 array 5 keys 하면, 자, 요게 뭐냐면, 자, 요 점선만큼 내용을, 아이고, 점선만큼 내용이 뭐냐면, 점선만큼 내용은 저렇게 하잖아요. 그럼 0, 1, 2, 3, 4가 만들어져요. 근데 우리는 1, 2, 3, 4, 5가 필요하다면서요. 그죠? 우리 1, 2, 3, 4, 5가 필요하니까 요렇게 해서 요게 만들어진 것에다가 매핑을 할 수 있어요. 매핑. 매핑 하나하나를 x로 받아와서 x에 1씩 키워주면 얘랑 얘랑 같아지는데 이 코드가 더 길죠. 네, 요 매핑은 나중에 다시 다뤄볼게요. 오늘은 아직 여러분들 다 대부분 초보니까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1, 2, 3, 4, 5고요. 우리는 이제 여기서 이제 중복을 허용해서 이제 4번, 그러니까 뭐 같은 숫자가 중복되건 말건 4번을 이제 뽑아서 어떤 네 자리 수를 만드는 거죠. 그죠? 네. 그 다음 네 자리, 자, 이거를 뽑는 거를 뽑기 할까요? 뽑기. 뽑기 4회 반복해서, 자, 뽑겠죠. 뽑기 4회 반복을 할 겁니다. 그래서 뽑은 수를 우리가 모아놓은 resources에서 여기다가 집어넣읍시다. const result 할까요? result 결과들 이럴까요? 아니면 그 네 자리 숫자들이니까 numbers 해도 되겠네요. numbers 해도 여기에 집어 넣을 거예요. 요 배열에 집어 넣는데 중요한 점은 numbers에 집어 넣는데, 자, 뽑은 네 자리 수죠. 네 자리 수를 네 자리 수 이렇게 띄워놔요. 자, 이건 자, 네 자리 수를 네 자리 수 이렇게 하죠. 네. 집어넣는데 이미 numbers에 있으면 집어넣지 말 것. 그럼 좀 복잡해지죠. 그죠? 복잡해지죠. 그래서 사실은 여기는 배열로 안 가고, 자, 요거는 배열입니다. array. 여기는 배열인데 여기는 배열보다 더 적합한 놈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numbers는 new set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new set. 이게 뭐냐면 배열하고 아주 비슷한데 하나 차이가 있어요. 만약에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여기는 만약에 1, 2, 3, 4, 1234가 여기 들어있잖아요. 요 numbers라는 세트에 들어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또다시 1, 2, 3, 4를 여기 집어넣으면 값이 추가가 안 돼요. 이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집합, 어쨌거나 자동으로 중복을 걸러주는 애다. 뭐 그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이따가 사용법은 이따 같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set으로, 여기는 배열로 이렇게 갈게요. 자, 그 다음에서 이 행위를 그래서 2에서 3을 한 1억 회 정도 반복할까요? 그러면 충분하겠죠. 예. 반복해서 결국 뭐다? 우리는 반복 후에 이제 numbers에 있는 수 중에 4000 이상이고 홀수인 녀석의 개수를 파악해 볼게요. 그러면 문제가 해결되겠죠. 됐죠? 네, 요것이 우리의 계획입니다. 자, 그러면 갑시다. 자, <clears throat> 근데 지금 여기 요런 애들은 사실 얘는 값이 변할 일이 없으니까 자, 여기 division 하나 만들어 놓고 resources를 이렇게 쳐도 웹사이트 가보면 우리 사이트가 예, 1, 3, 4 이렇게 뜨죠? 네. 또 확대 좀 할까요? 여러분들 확대할 필요 없습니다. 자, 1, 3, 4 뜹니다. 그죠? 근데 얘는 변할 필요가 없어서 그냥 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numbers set도 여기서 바로 보여줄 수 있을지 한번 볼까요? 자, set. 저 set은 numbers라고 돼 있죠. 네, set은 아마 네, 요런 식으로 조금 이제 set이고 개수가 0개짜리고 이제 요렇게 나올 건데 자, 지난번에 우리가 실시간으로 반응하는 거를 하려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보세요. 자, 여기 1, 3, 4, 5인데 1, 2, 3, 4, 5죠? 1, 3, 4, 5인데 우리가 뭐를 클릭 이건 그냥 이거 안 따라 해봐도 돼요. 자, resources에 6 추가하기. 이거를 만약에 add 6 to add 6라는 아, 아니죠. 클릭하면 add 6를 실행해줘. 네. 그래서 함수를 하나 만들죠. const add 6라는 함수는 무슨 함수냐면 resources에다가 push합니다. 6을 push해요. 자, 그러면 얘를 클릭하면 여기 1, 3, 4, 5가 1, 3, 5, 6이 돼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6 추가해도 반응하지 않죠. 그런데 이런 것들을 반응하게 실시간 반응하게 해주는 게 이제 ref 같은 애들이 있다 했죠. Ref는 from 어디로부터 온다? Vue 같은 걸 해주면 자, resources에 push. 자, ref를 쓸 때는 여기 있는 변수들을 전부 점 value로 해줘야 된다고 했어요. 점 value로 이렇게 해서 이제 추가를 해주면 이제는 반응할 거예요. 여기 추가 해보면 자, 추가하면 어, 잠깐만 잠깐만요. 왜 안 되니? 저장을 안 했나? 어, 잠깐만요. 이게 꼭 보여주려고 하면 잘 안 돼. 다시 다시. Push를 읽을 수가 없다. 여기서요. 왜 그렇죠?
Add 6를 하면 이거고 resources의 value에 push를 아, 그렇네. Ref를 사용 안 했네요. Ref로 감싸주고 이게 ref로 감싸진 이제 배열이니까 ref의 value가 얘입니다. 이제 ref의 value가 얘고요. 저기다가 이제 추가를 해주면 되네요. 오늘 따라만 6 추가하면 이제 추가되는 거죠. 6은 계속 추가돼요. 아까 전에 말했지만 array는 같은 값을 계속 추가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시간 반응으로 해주는데 자, 그러면 얘도 가능할지 한번 볼게요. Ref로 set도 지원을 하는지 이건 쌤도 지금 오늘 처음 해보는 거예요. 과연 가능한지 모르겠어요. 자, 여기 6을 넣으면 여기는 지금 set은 빈 set인데 여기다가도 얘가 numbers였죠. Numbers의 value에 얘들은 값을 더할 때 add를 넣습니다. Add. 자, 여기도 6을 한번 넣어보라고 할게요. 실시간으로 반응하는지 보겠습니다. 6. 아, 여기도 반응하네요. 근데 얘는 6을 계속 넣어도 가만히 있죠. 맞죠? 네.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렇게 뽑을 건데 사실은 얘를 그대로 뽑으면 의미가 없긴 한데 그건 좀 이따가 차차 고쳐 나가는 걸로 하고요. 자, 얘네들 지울게요. 한 줄 지우는 거, 동시에 지우는 거 control shift K입니다. 아니면 이렇게 블럭 지정 네 줄 된 상태에서 control shift K 하면 네 줄 한 번에 날아가고요. 여기 6 추가하는 건 우리가 이름을 좀 바꿀게요. 여기서 run 할게요. Run 실행하기 함수. 자, 여기도 실행이라고 누르겠습니다. 자, 실행하면 이제 여기 있는 걸 4개 선택해서 이제 여기 들어가게끔 하면 되겠죠. 자, 뽑기 갑니다. 뽑기. 자, 먼저 const random. Random이라는 게 뭐냐면 0, 자, 요게 이제 배열 안에서 0번째, 1번째, 2번째, 3번째, 4번째입니다. 그죠? 네. 그래서 이게 math의 랜덤을 하면 0에서 1 사이에 어떤 난수가 만들어지고요. 요거를 곱하기 5를 하면 0에서 5보다 작은입니다. 그냥 4.99999999 뭐 거기까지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parse int를 매기면 이제 정수화 되어 버리죠. 정수화 되면 자, 요거 C 스타일인데 요거 사실 안 해도 처리하는데 문제는 없어요. 저는 지금 습관적으로 하고 있는데 뭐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지금 여기도 그러면 이게 네, 안 했는데 원래는 그러니까 이걸 한다면 하는 게 맞는데 자바스크립트는 워낙 유연해서 없어도 다 처리해 줍니다. 알아서. 네. 자, 그러면 그 난수가 만들어졌고요. 그러면 const 새로운 하나의 digit로 한 자리는 digit 한 자리로 할게요. 그러면 얘는 누구냐면 resources의 value에 이렇게 접근해야 되는데 아니요. 다시 얘는 실시간으로 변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얘는 다시 배열로 만들어 줄 거예요. 괜히 불편해지기만 합니다. 그러면 자, digit는 resources에서 랜덤 번째 녀석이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이거를 네 차례 반복해서 네 자리 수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걔가 number가 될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럼 어떻게? 자, 보세요. Let 얘는 변할 수니까 자, number는 일단은 0입니다. Number는 일단 0.
아, 이렇게 하지 말고 우리 이렇게 합시다. 좀 세련되게. 아, 세련되게 이게 낫겠다. 넘버도 넘버, 아, 넘버 하지 마. array로 합시다. array. 여기에다가 숫자 4개를 막 1, 2, 3, 4면 담아놓고 첫 번째 자리 곱하기 1000, 100, 11 해서 그래서 나중에 최종 넘버를 만드는 걸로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그죠? Array는 const로 해도 추가하는 건 문제 없어요. const는 상수란 뜻이죠. 변하지 않는 수. 근데 이 배열에 추가하는 건 가능합니다. 자, 1 해놓고 빈 배열로 가죠. 빈 배열. 네 번 반복해야 되겠죠? For let i는 0부터 i는 5보다 작은 놈. 그래 네 번 실행되는 거니까, 그죠? i는 1씩 커져라. 아니요, 저, 이러면 다섯 번 실행합니다. 자, 미안합니다. 자, 왜냐면 0부터니까 0, 1, 2, 3 네 번 실행되는 게 맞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얘네들은 그 안에 집어넣으면 되죠. 집어넣는 거죠. 집어넣고 어떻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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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digit를 array에다가 push, push. 누굴 넣어라? digit만 넣어라. 그러면 요 한 번이 네 자릿수 하나를 만드는, 아니죠. 결국은 여기서 const number는 어떻게? Array의 0번째 자리 곱하기, 아이고, 곱하기 1000 더하기 array의 1번째 녀석 곱하기 100 플러스. 자, 이거 사실 더 세련되게 만들 수 있는데 요거는 조금 내가 좀 자신 있다는 사람은 요거를 좀 더 프로그래머스럽게 좀 더 세련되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쌤은 약간 단순무식하게, 오늘의 컨셉이 약간 단순무식이라서 이렇게 할게요. 는 그냥 곱하기 1은 할 필요 없으니까. 네, 요러면 이제 넘버는 드디어 네 자릿수가 만들어진 거고 여기 집어넣는 걸로 하죠. 자, 요거는 미리 만들어 줘야 되니까 네, 조건 설정에다 넣고요. 자, 이제 집어넣는 거 어떻게? numbers에다가 add 넣고 뭐를, 넘버를 넣어 줄게요. 자, 그러면 지금은 한 번밖에 안 만들어집니다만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나 보러 가죠. 실행. 아, 왜 없지? 오류가 났나? 아, click run이 없어서 그런가 보네요. Click run. 아, 맞다, 맞다. 이거를 run 함수 속에 집어넣어야 됩니다. 이 행위 자체를, 그죠? 이 행위들을 아, 여러분들 function으로 배웠죠? Function run. 자, 이렇게 했죠. 자, 저 이제 함수 안에 집어넣어 줘야 돼요. 자, 이렇게 집어넣어 주면 되겠습니다. Function. 어, 이게 왜 오류가 나죠? Function, 자바스크립트 함수 저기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아, 여기 괄호가 있어야죠. 네, 인수를 받지 않는다. 이렇게 놓는 거죠. 그러면 이제 문제가 없어 보이나요? Resource 됐고 ref 됐고. 자, 가보죠. 오늘 이 단축키들이 잘 말을 안 듣네요. 자, 그러면 새로 고침 해봤습니다. 자, 실행하면 올, 잠깐만요. 바로 실행이 안 되네. 자, numbers add is not, 아, 맞네요. Numbers add 안 되죠. 왜 안 되는지 오류를 찾았습니까? 이 numbers에 바로 add를 할 수 없어요. 왜? numbers는 여기 ref 안에 갇힌 얘니까 얘로 접근하려면 numbers가 아니라 numbers의 value에다가 add를 해야 된다는 거. 요거 잊으면 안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 다시 실행해 볼게요. 3444가 들어갔습니다. 이제 실행하면 되죠. 계속 이제 같은 게 이제 중복은 안 될 거예요. 뭐 계속 실행 누르다 보면 어, 눌렀는데 왜 안 커지지 하면 아마 이 안에서 중복된 수가 됐을 거고. 자, 이걸 우리는 이제 여러분들 즐겁게 1억 번 정도 클릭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의 마우스나 터치패드 밑에 있는 이거 버튼이죠. 이 버튼의 내구성을 테스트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여러분들 1억 번 정도만 클릭해 보시면 됩니다만, 자, 이 정도로 무식한 걸 우리가 원하는 건 아니겠죠. 그죠? 네. 이 run을 1억 번 가동하게, 1억 번 정도 가동하게 하는 또 다른 함수를 function go 할게요. go. 네, go 함수를 만들어 볼게요. 자, go 함수를 만드는데 1억 번 반복하면 될까요? 아, 진짜 무식하다. 일단은 자, 우리는 무식하게 한번 하고요. 요거를 세련되게 사실 만들 수가 있어요. 그거는 좀 이따 얘기를 합시다. 자, let i는 0, i가 1억보다 작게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네, 그리고 i 플러스 플러스 하고 어떻게 할까요? run 실행해 하면, 자, 이 go 함수는 run 함수를 1억 번 실행합니다. 그러면 여기도 실행 눌렀을 때 run 하지 말고 이제 go를 하는 거죠. 1억 번 너무 많으니까 우리 한 1000번 정도만 먼저 해봅시다. 1억 번은 한 번에 하긴 너무 많고 잠시 컴퓨터가 뻗을 거예요. 1억 번이면. 네, 그래서 1000번 정도만 실행해 볼게요. 갑시다. 네, 1000번 정도요. 순식간에 됐는데 근데 1000번 실행했는데 488개밖에 안 들어갔어요. 그죠? 중복이 그만큼 많이 됐다는 거죠. 그만큼 이 프로그램이 비효율적이라는 건데 우리 컨셉 자체가 좀 무식하게 만드는 거였으니까. 자, 그러면 1만 번으로 10배 늘려볼까요? 1만 번 실행합니다. 1만 번 했지만 625번밖에 안 돼요. 어? 1만 번이나 했는데 손실이 너무 크죠? 10만 번 가면 어떻게 될까요? 10만 번 가도 625. 어, 잠깐만요. 그러면 100만 번쯤에서 결판이 나겠는데요? 100만 번쯤에서는 네. 결판이 626. 아, 하나 커지네요. 결국은 아직 다 이제 피해간 놈이 있었네. 그러면 1000만 번 정도면 이제는 예외 없이 다 나오지 않을까? 조금 시간이 걸리죠. 1000만 번 정도는 조금 delay가 걸릴 거예요. 컴퓨터에 따라서는. 네, 1000만 번 하니까 626. 자, 1000만 번 했는데 626개다. 그러면 우리는 626개가 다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자, 626개가 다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건 사실은 최종 결과는 이것이 아니었어요. 자, 우리가 원하는 건 뭐였냐? 아, 우리 const 마지막에 대상이 되는 애들, 마지막에 우리가 목적했던 그 숫자들은, 우리가 사랑했던 그들은 result라고 합시다. 이 result는 누가 들어갈 거냐? 아, 이것도 ref로 감싸주죠. 네. 여기에 누가 들어갈 거냐면 이 numbers 중에서 4천이 넘으면서 홀수인 애들. 네. 그 애들을 집어넣어서 이제 최종 마무리를 할게요. 자, 계속 가죠. 여기 보니까 result 지금 오타가 났네요. 일단 요 result들입니다. 4천 이상이고 홀수인 애들. 자, 그러면 여기 최종 결과 run을 뭐 한 1000만 번 정도 돌려다 치고 그러면 이제 우리의 최종 결과들이 이제 여기 numbers의 values에 갇혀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네, 그거를 받아 올게요. Numbers의 value를 바로 받으면 이거는 지금 set이잖아요. 요거를 array로 받아올 겁니다. 그럼 어떻게 array from 해서 요거를 하면 여기로부터 또 다시 array를 만들어요. 쌤이 array를 만드는 이유가 array가 다루기가 좋아요. 자바스크립트가 지원하는 array에 관한 method가 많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습니다. 자, 이 array에다가 mapping이라는 걸 할 수 있어요. Mapping. Mapping이 뭐냐면 x를 하나하나 다 받아와서 x를 이렇게 하면 두 배 키워서 다시 받아서 x들이 전부 두 배가 된 채로 여기에 들어간다는 든지 이런 mapping 함수가 있어서 되게 좋습니다. 자, 우리는 어떤 mapping을 할 거냐? 아니죠. Mapping하기 전에 필터링 먼저 해야 되네요. 필터. 우리는 필터링을 해야 됩니다. 자, 필터링이라는 걸 또 할 수 있어요. 자, x 중에 x가 1000보다 큰 놈만 전부 필터링해서 모아줘. 뭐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Array로 만드는 이유가 그겁니다. 이렇게 되면 array가 된다 했죠? 이 array가 된 것을 이렇게 만들 건데, 자, 여러분들 지금 초보니까 이렇게 합시다. 이거는 일단 애초에 array였고요. 자, let 4000보다 큰 애들 greater than 4000, GT 4000이라고 할게요. greater than 4000 해서 그러면 array 중에서 필터를 합니다. X로 하나씩 받을게요. 뭐 n으로 받아도 되고 아니면 number 이렇게 받아도 됩니다. 뭐라고 받든 상관없어요. 쌤은 짧게 받는 걸 좋아해서 x로 받을게요. X가 4000보다 우리가 이상이라고 했나요? 4000, 뭐 4000 어차피 그 0은 없었으니까 4000보다 초과한 하나 이상 하나 이 문제에서는 다름이 없네요. 자, 그 다음 이번에는 뭐였죠? 홀수인 거. 홀수인 거, 홀수가 odds죠. odds. 그죠? 그러면 array에서 가져오면 안 되죠. GT 4000에서 GT 4000에서 또다시 필터를 겁니다. X가 자, x 퍼센트 2를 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여러분, 여기에 x 퍼센트 2 하면 나머지가 나와요. 그러니까 2로 나눈 나머지가 나오는데 결과는 뭐겠습니까? 1 또는 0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1인 것이면 홀수고 이게 0인 것이면 짝수인데, 자, 이렇게만 하면 무슨 뜻이냐면 이게 0이 아니다라는 뜻이 또 자동으로 돼요. 그래서 이게 이거랑 여기서는 지금 같은 의미가 됩니다. 여기서는 왜냐면 0하고 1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이해됐나요? 이해 안 됐으면 그냥 이렇게 하시고 이해된 사람은 이렇게 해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odds가 우리의 최종 결과물이 되는 것이고요. 이 odds를 results에다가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results는 아, 지금 이렇게 해버렸네요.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죠, 뭐. 어, 되나? 지금 array로 했는데. 자, 그래서 results의 value는 new set으로 해서 odds를 가지고 set을 다시 만들어 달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go 함수를 실행하면 run을 이제 1000만 번 실행해서 뭐 이럭저럭 해서 이제 result를 뿌려주는데, 자, 여기를 고쳐야 됩니다. numbers 돼 있잖아요. 이거를 results로 고쳐야 됩니다. 이제는. 그래서 numbers는 더 이상 볼 필요가 없습니다. 됐죠? 그러고 되는지 보러 갈까요? 실행해 볼게요. 아, 오류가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코드가 좀 복잡해서 해보겠습니다. 1000만 번 실행할 동안 기다려주죠. 실행 중인지 아닌지는 어잉? 아, 네, 됐네요. 150개가 나왔습니다. 150개가 나왔는데 이게 지금 순서대로 안 돼 있으니까 좀 보기가 좀 그렇죠. 요거 정렬하는 것도 있는데 정렬까지 한번 해보죠. 150이 답인지 아닌지는 모르겠고 여기 마지막에 sort 해주면 작은 거부터 큰 것까지 이제 정렬이 됩니다. 여기에 sort를 붙여주면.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실행해 보겠습니다. 답이 150인 것 같은데 150이 1, 2, 3, 4, 5번에 없으면 어떡하나 싶은데, 자, 네, 그러면 제일 작은 4111부터 5555까지 다 뽑혀 들어간 거고 역시 이번에 1000만 번이나 했는데 여기서 벗어난 놈이 있겠습니까? 자, 답을 찾으러 가볼까요? 150이 여기 답이 있네요. 그죠? 정답이 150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쌤은 정답을 맞출 의무는 없죠. 오히려 틀리면 선행학습 금지법에 더 저촉이 안 돼서 더 좋은, 아, 예, 그런 건 됐고요. 자, 그런데 너무 무식하게 했죠. 너무 무식하게. 어떻게든 컴퓨터로는 여러분들 무식하게든 멋있게든 문제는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서 좀 자신 있는 사람들을 위한 미션을 하나 줄게요. 사실 여기 지금 랜덤으로 뽑았잖아요. 랜덤으로 뽑으니까 이게 운에 기대하는 측면이 어느 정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운의 작용 범위를 줄이기 위해서 우리는 시행 횟수를 충분히 키웠죠. 그게 아니라 이 for문을 사중으로 겹치면 충분히 논리적으로 모든 경우의 수를 다 취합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한번 시도해 보세요. 쌤은 굳이 다루지 않겠습니다. 경우의 수를 확률과 통계에서 다루는 거라서 내가 다루면 선행학습에 위배될지도 모르니까 나는 그렇게는 다루지 않을게요. 네, 그래서 일단 네, 작년 수능 2번 문제가 아니었죠. 이 번호가 24번 문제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